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이범입니다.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8년식 제네시스 EQ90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정말 가격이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2018년식임에도 불구하고 2000 중반 정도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정확한 가격은 조금 이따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 차량 외에 다른 차 궁금하신 차량, 그리고 업로드 됐으면 하는 차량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업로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한번 살펴볼까요? 제네시스 EQ900 검정색 바디의 차량이고요. 마지막으로 나온 연식의 차량입니다. 2018년식 EQ900이고, 자, 18년형 EQ900을 구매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설명해 드렸는데요. 자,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18년식이기 때문에 왜 18년식을 구매를 해야 되냐? 자, 일단 이 19인치 터빈 휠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ambient light가 이렇게 있습니다. 16년, 17년식에는 ambient light가 없고요. 19인치 휠 장착을 위해서는 320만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을 추가해야 있는 건데, 자, 18년 형식에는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등록은 2017년 7월에 됐지만 이 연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엔진 미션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성능장에서 다 양호 판정을 받고 누유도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엔진 소음도 굉장히 적고 너무나 깔끔한데요. 자, 한번 내부 옵션 살펴보겠습니다. 자, ghost door closing이 기본 옵션이죠. 그리고 메모리 시트, 스마트 메모리 시트입니다. 이 스마트 버튼을 누르면 계기판에 본인 신체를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세팅이 되고 이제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메모리로 기억해 놓으면은 그 누가 움직이더라도 변동을 하더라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아주 편한 옵션이고요. 몰딩 틈 사이로 이 ambient light 7가지 색깔로 바꿀 수 있고요. 자, 앞쪽부터 쭉 쭉 이어져 있고요. 뒤쪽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저기 뒤 보이나요? 뒤에는 저 지금 팔이 짧아서 <laughs> 조금 이따 뒤에 ambient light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아주 음질 좋은 렉시콘 사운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브라운 내장재입니다. 자, 가죽 시트도 브라운 색상으로 흔치 않은 색상으로 되어 있는 EQ900이고요. 자, 전동 시트도 있고 헤드레스트도 전동입니다. 헤드레스트도 전동이고, 그리고 자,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그리고 왼쪽 하단에 스마트 센스가 있습니다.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사용하면 굉장히 유용하죠. 반자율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핸들도 차선 이탈 방지도 해주고, 그다음 경고음도 울려주고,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는 아주 편한 옵션이고, 그리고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꼭 이 스마트 센스가 들어가 있는 차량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밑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과 주유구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이고요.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자, 키로수는 18만 9,309km, 18만 9천 킬로입니다. 자, 2018년식 18만 9천 킬로. 자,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 엔진 미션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 누유도 없고 너무나 컨디션 좋은 차량임을 다시 한번 제가 보증을 해드리고요. 자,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의 가격은 2,500만 원입니다. 신차가 9,100만 원 상당의 차량이 지금 2023년 와서는 5년 정도 지났는데, 5년 좀 넘게 지났죠. 등록일이 있으니까. 자, 지금 2,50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룸미러 하이패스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키는 일반 키 2개와 그 다음에 카드키까지 이렇게 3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3개 다 갖고 있기 힘든데 전 다 있네요. 그리고 전자기어봉, DIS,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있고요. 후석 전동 커튼이 있습니다. 18년식 EQ900은 등급에 상관없이 다 후석 전동 커튼이 있습니다. 추가 옵션을 하거나 프레스티지 등급에만 있는 이 옵션이 18년식에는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뒷자리 한번 볼까요? 뒤에도 굉장히 좋네요. 넓고 시트 컨디션도 좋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 열선도 있고, 자, 풀 오토 에어컨 조절도 가능하고요. 오디오 컨트롤러, 수납 공간까지. 아, 완벽합니다. 너무 좋네요. 깔끔하고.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이고요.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골프백 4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고요. 침수차 시 제가 환불 해드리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저희 성능장에서 엔진 미션 다 양호 판정 받았고 침수차 아님을 확인해 드리고 누유도 없이 깔끔한 차량임을 저희 성능지에 다 나와 있습니다. 자, 휠 타이어 한번 살펴볼까요? 휠은 복원을 4짝 다 해놨기 때문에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고요. 타이어 트레드 뒤쪽 좀 남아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조금 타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휠은 마찬가지로 복원 서비스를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합니다. 4짝 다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2018년식 eq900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 한번 살펴봤는데 어떠십니까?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되어 있죠. 2,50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 외에 또 궁금하신 차량, 업로드 됐으면 하는 차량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찍어서 업로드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eq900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